자, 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삼십, 이십육 절부터 삼십삼 절 말씀 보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들이 예수를 끌고 갈 때에 시몬이라는 구레네 사람이 시골에서 오는 것을 붙들어 그에게 십자가를 지워 예수를 따르게 하더라. 또 백성과 및 그를 위하여 가슴을 치며 슬피 우는 여자의 큰 무리가 따라오는지라. 예수께서 돌이켜 그들을 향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의 딸들아, 나를 위하여 울지 말고 너희와 너희 자녀를 위하여 울라. 보라, 날이 이르면 사람이 말하기를 잉태하지 못하는 이와 해산하지 못하는 배와 먹이지 못한 젖이 복이 있다 하리라. 그때에 사람이 산들을 대하여 우리 위에 무너지라 하며 작은 산들을 대하여 우리를 덮으라 하리라. 푸른 나무에도 이같이 하거든 마른 나무에는 어떻게 되리요 하시니라. 또 다른 두 행악자도 사형을 받게 되어 예수와 함께 끌려가니라. 해골이라 하는 곳에 이르러 거기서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고 두 행악자도 그렇게 하니 하나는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있더라. 아멘. 우리가 이십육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 우리가 읽었던 말씀에는 예수님의 십자가 처형장으로의 이동, 그리고 그 뒤를 따르는 슬퍼하는 여인들을 향한 권면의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처형이 시행되는 과정은 크게 세 단계로 나누어서 우리가 볼 수 있는데, 첫 번째는 군병들의 매질을 당하시고, 두 번째는 골고다까지 자신의 십자가를 지고 올라가시고, 마지막 십자가 형틀에 못 박힘을 당하게 됩니다. 이십육 절은 그 첫 번째 단계에서 두 번째 단계로 넘어가는 부분으로 누가는 빌라도의 군병들이 예수님을 희롱하고 때리는 장면을 생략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길은 홀로 올라가시는 것이 아니라 그 뒤를 따르는 긴 행렬들이 있었습니다. 가장 먼저 맨 앞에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고 끌려가시고, 십자가를 지고 끌려가시다가 그 뒤를 이어서 따르는 구레네 시몬이 그 십자가를 대신 지고 올라가고, 그 구레니, 구레네 시몬이 십자가를 억지로 지고 올라가는 그 뒤를 따라서 두 강도가 있고, 물론 그 두 강도는 예수님과 함께 못 박히기 위하여 자기들의 십자가를 지고 따라갑니다. 구레네 시몬이 지고 가는 그 십자가는 우리에게 십자가가 어떤 것인가에 관하여 두 면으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구레네 시몬이 졌던 십자가는 예수님의 십자가입니다. 그것은 우리의 십자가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여러분 구레네 시몬이 지는 십자가를 초점을 예수님의 십자가를 구레네 시몬이 졌다 이렇게 보시기보다는 구레네 시몬의 십자가를 예수님이 졌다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일차적으로. 구레네 시몬이 져야 될 그 십자가를 예수님이 졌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장면입니다. 물론 그것은 또 예수님의 십자가이기도 합니다. 구레네 시몬이 예수님의 십자가를 진 것은 우리가 예수님의 십자가를 진 것이고 우리가 져야 할 십자가를 또 예수님이 진 거거든요. 그렇게 보셔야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져야 될 십자가를 예수님이 졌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모든 죄와 우리의 모든 저주와 우리의 모든 사망과 우리의 모든 어둠과 우리의 모든 불행과 우리의 모든 실패가 그 십자가에 걸쳐져 있다라고 보아야 되고, 예수님이 그 십자가를 지심으로 인해서 예수님은 본래 생명이시니까 예수님이 가지신 그 구, 그분의 생명이 또 십자가에 얹혀졌다 또 이렇게 봐야 됩니다. 따라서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셨기 때문에 예수님의 모든 것이 십자가에 묻어 있고, 그 십자가를 구레네 시몬이 짐으로 그 십자가에 있는 모든 공로가 구레네 시몬의 것이 되었고, 동시에 구레네 시몬에게 있던 모든 죄에 오염된 저주가 십자가에 얹혀져서 다시 예수님께 지어졌다. 그래서 그 십자가에서 위대한 교훈이, 교환이 이루어졌다. 이게 십자가가 가지고 있는 두 면입니다. 구레네 시몬의 십자가를 그냥 어떤 사람이 뒤따라가다가 뭔가 저 아프리카 검은 대륙에서 온 사람이 유월절 절기를 지내기 위해서 예루살렘에 왔다가 군중들이 많이 모여 있고 시끌벅적하니까 호기심에 그 앞에 나갔다가 괜히 재수 없이 붙잡혀서 십자가를 지게 된 게 아니고, 그 사건을 말한 게 아니고, 우리가 보통 억지로 구레네 시몬이 그 십자가를 졌다라고 우리가 이렇게 보는데, 그 관점에서 우리는 더 진리로 들어가게 되면 구레네 시몬이 져야 될 십자가를 예수님이 졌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져야 될 십자가를 그 예수님이 지고 가신다라는 거예요. 성경은 그거를 말하고 있는 거예요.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십자가를 져야 될 그 형벌을 가지고 있는 우리의 죄와 사망과 저주와 불행과 어둠과 실패와 모든 고난과 슬픔과 이 모든 나의 이, 이 인생을 주님이 지고 가셨고, 주님 안에 있는 모든 생명이, 생명이 나에게 다 그 그 십자가를 통하여 나에게 오게 되었다. 이 두 면을 우리가 구레네 시몬을 통해서 볼 수 있어야 됩니다. 그 위대한 교환이 이루어진 거죠. 예, 그분의 십자가와 내가 져야 될, 그러나 나라는 사람이 종결돼야 될 그 나의 십자가가 포함된 것으로 우리는 이 십자가를 보아야 됩니다. 이 구레네 시몬의 뒤를 따라서 두 강도가 따라가고 그 뒤로 주를 따르는 많은 무리가 함께 따라간다라고 기록되어 있는데, 조롱하는 무리도 물론 있었지만 주님을 따라가는 무리도 있었고 그 다음에 우는 여인들이 따라가고 있다. 이렇게 예수님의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실 때 긴 행렬이 있었음을 우리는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예수님의 긴 행렬을 기록한 마태, 마가, 누가, 요한의 입장에서 보면 그들이 이 긴 행렬을 기록할 때 그때 그 당시에 사람들만의 행렬을 보고 기록한 게 아니고 그들은 영원한 현재의 시각에서 이 행렬을 보고 기록한 것으로 오늘 우리가 읽어야 되는데, 왜냐하면 예수님 자체가 영원한 현재이시기 때문에 그리스도가 십자가를 지고 가실 때 그 뒤를 따르는 많은 무리가 있었다라고 하는 것은 그 안에 나도 있었다는 거예요. 그 안에, 영원 안에서, 영원 안에서 우리는 지금 이천 년 전의 일이고 나는 이천 년 뒤에 있는 사람이지만 영원 안에서 그때 그 무리 속에 나도 있었다. 나도 따라가고 있다. 예. 그러니까 그것을 믿음의 시각에서 보고 마태, 마가, 누가, 요한이 기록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또 진리 안에서 읽어낼 수 있고, 단지 우리가 제삼자의 입장에서 십자가의 뒤를 따르는 행령들을 보는 게 아니고 그 행령들 속에 나도 우리도 있었다라고 여러분 볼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그것이 예수 안에서 일어난 나의 사건이 되는 거예요.
안 그러면 그냥 하나의 이야기, 하는 역사의 기록에 불과한 것이 되죠. 오늘은 그 행렬 가운데 바로 예수님 뒤를 따라갔던 구레네 시몬에 관한 말씀을 중심으로 보겠습니다. 구레네 시몬은 십자가의 길에 참여하여 십자가의 공로를 얻은 사람입니다. 억지로 어 그냥 어떻게 운이 없어서 어, 괜히 죄도 없는 자가 잡혀서 검다라는 이유로 그렇게 해서 십자가를 마지못해 진 게 아니고, 그런 관점이 아니고 그 십자가의 길에 참여함으로 인해서 구레네 시몬과 그의 가문은 위대한 십자가의 공로를 얻게 되는 놀라운 복을 경험하고 체험하게 되는 사건이죠. 이 구레네 시몬이 누구인가? 성경에는 많은 정보를 제공해주고 있지 않지만 마가복음 십오 장 이십일 절에 보면 알렉산더와 루포의 아버지로 나오고 있고, 사도행전 로마서 십육 장 십삼 절에 보면 바울이 마지막에 문안 인사를 쓰고 있는데 이렇게 씁니다. 주 안에서 택하심을 입은 루포와 그의 어머니에게 문안하라. 그의 어머니는 곧 내 어머니라. 여러분, 사도 바울이 괜히 루포의 어머니, 알렉산더의 어머니, 구레네 시몬의 아내였던 그 여인을 괜히 어머니라고 불렀겠어요? 그렇진 않았을 거예요. 그렇게 한 거를 보면 구레네 시몬의 아내였던 알렉산더와 루포의 어머니였던 사람은 바울의 영적 어머니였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구레네 시몬은 바울을 양육한 자가 되어 놀라운 믿음의 새 언약의 제사장 가문을 이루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게 어디에서? 십자가에서 그렇게 되었다는 거예요. 십자가에서. 신약에는 대표적인 두 명의 시몬이 나옵니다. 한 명은 시몬 베드로이고 또 한 명은 구레네 시몬입니다. 이스라엘의 시몬은 베드로 반석이 되고 구레네에서 온 이방인 시몬은 십자가를 집니다. 이게 하나님의 놀라운 경륜입니다. 유대인을, 유대인 베드로 시몬을 부르고 이방인 구레네 시몬을 불러서 하나님의 집을 짓게 하신 거죠. 이방인과 유대인이. 그래서 그 구레네 시몬의 집에서 누가 나와요? 바울이라고 하는 위대한 이방인의 사도가 나오게 되는 겁니다.
구레네는 지금 현재 북아프리카 리비아입니다. 검은 지역에서 온 사람이죠. 그러니까 영적으로 검은 지역에서 온 사람이다, 이렇게 우리는 적용할 수가 있습니다. 영적으로 검은 지역에서 온 우리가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짐으로 십자가의 공로를 받아서 나의 모든 죄는 예수님께 주고 주님의 모든 공로를 내가 받는 그 위대한 교훈이 일어나는 것, 그게 구레네 시몬이 졌던 십자가의 길입니다. 이 구레네 시몬의 가문이 복음사역에 귀한 바울과 같은 아들을 양육했다는 것이 하나님의 놀라운 경륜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그때 그 당시에는 한 사람이 십자가를 진 것으로 우리는 보지만 하나님은 그 한 사람을 통하여 많은 이들을 어르시는 하나님의 경륜을 구레네 시몬이 진 십자가를 통하여 펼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구레네 시몬이 졌던 그 십자가는 아버지에게 속한, 아버지에게 속한, 아버지의 모든 생명, 아버지의 모든 의, 아버지의 모든 거룩, 아버지가 가진 모든 재산, 그것이 영적 재산이든 이 땅에 있는 재산이든 그 모든 재산을 상속받는 상속자가 되고, 그래서 내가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 다시 놀라운 생명으로 살아나는 것, 다시 새로워지는 것, 다시 온전해지는 것, 다시 세워지는 것, 그게 구레네 시몬의 십자가입니다. 구레네라고 하는 이 북아프리카 지역은 우리의 인생의 검은 지역이고 우리 인생의 가장 남쪽에 있는 지역입니다. 예수님이 가장 북쪽에서, 그리고 가장 동쪽에서, 가장 서쪽에서, 가장 남쪽에서 각각의 제자들을 얻습니다. 가장 북쪽 가이사랴 빌립보에서는 누구를 얻으시죠? 베드로를 얻으십니다. 베드로와 제자들을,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그게 가장 북쪽 가이사랴 빌립보에서 제자들에게 물으시고 제자들이 답했던 사건이에요. 거기서 베드로를 취하시고 그 베드로 안에 모든 제자들을 그 고백을 받아내십니다. 가장 동쪽에 뭐가 있습니까? 거라사가 있습니다. 그 거라사 지역에 누구, 누가 있죠? 네, 광인, 거라사의 광인이 있습니다. 그 거라사의 광인을 주님이 찾아가셔서 그를 취하시고 그를 얻으십니다. 그 거라사의 광인이 어떻게 되죠? 주님을 따르는 제자가 되겠다고 하자 너는 여기 남아서 내 집에 내가 행한 모든 일들을 전하라는 전도의 사명을 받고 거라사가 포함된 데가볼리 열 개의 도시에 복음이 전해져 수많은 교회들이 그 지역에 세워집니다. 가장 서쪽에 누가 있죠? 두로와 시돈이 있습니다. 그 두로와 시돈에서는 여러분 누구를 만납니까? 가난하고 불쌍한 수로보니게 여인을 만납니다. 과부죠. 남편은 없고 하나님이 주신 자녀만 있는데 모든 것을 이제 잃어버릴 환경, 그 남아있는 자녀까지 잃어버릴 환경에서 구주를 만나 그 자녀가 치유되고 자기의 질병도 치유되는 그 놀라운 믿음의 기적을 체험하게 됩니다. 가장 남쪽에는 누가 있죠? 그가 구레네 시몬입니다. 가장 남쪽에 검은 지역에서, 우리의 영적인 검은 지역에서 주님이 취한 사람. 그래서 하나님의 그 위대한 십자가의 공로를 은혜로 선물로 주신 그것을 받게 된 사람, 그가 구레네 시몬이고 그가 바로 우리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북쪽의 제자들이면서 동쪽의 거라사 광인이면서 서쪽에 가난하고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릴 위기에 처한 과부이면서 가장 남쪽에 검은 지역에서 온 영적으로 검은 구레네 시몬인 거죠. 주님이 이들을 다 얻으시는 거예요. 이들을 다 찾아가셔서 그들의 삶을 그리스도 안에서 다 새롭게 조성하시고 온전하게 세워가시는 사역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계십니다. 성경에 처음 나오는 시몬은 여러분 잘 아시는 야곱의 둘째 아들 시몬입니다. 야곱의 둘째 아들이죠. 근데 야곱의 둘째 아들 시몬은 어떤 사람이었는가? 그의 동생 셋째 레위와 함께 그의 여동생 디나가 폭력을 당하게 되자 세겜, 그리고 그 하몰의 아들 세겜과 그 그들이 속한 그 모든 성읍의 남자들, 남자들을 다 칼로 죽였던 사람이죠. 그리고 자기의 동생 형제 요셉을 애굽의 미디안 상인에게 팔아버린 자이고, 요셉의 이야기에서 어, 흉년이 들어 애굽으로 쌀을 사러 갔다가 어, 요셉에게 붙잡혀서 어, 그 가운데 요셉이 인질로 삼아 감옥에 갇히게 된 자가 시몬입니다. 그런데 이 시몬에 대해서 아버지 야곱이 마지막 축복을 하는데 그 축복이 굉장한 분노와 잔인함을 드러내는 아들이 될 것이다, 이렇게 축복을 합니다. 이렇게 축복을 하죠. 시몬과 레위는 형제요, 그들의 칼은 폭력의 도구로다. 내 혼아, 그들의 모의에 상관하지 말지어다. 내 영광아, 그들의 집회에 참여하지 말지어다.
그들이 그들의 분노대로 사람을 죽이고 그들의 혈기대로 소의 발목 힘줄을 끊었음이로다. 그 노여움이 혹독하니 저주를 받을 것이요 분기가 맹렬하니 저주를 받을 것이라. 내가 그들을 야곱 중에서 나누며 이스라엘 중에서 흩으리로다. 이렇게 아들에게 아버지가 축복합니다. 그 노여움이 혹독하니 저주를 받을 것이요, 분기가 맹렬하니 저주를 받을 것이라. 언제 저주를 받습니까? 구레네 시몬이 십자가를 지는 그때 저주를 받아. 그들의 모든 노여움과 그들의 모든 분기가 그 십자가에서 처리됩니다. 그래서 그 구레네 시몬이라고 하는 구레네 시몬의 그 이름의 기원이 야곱의 아들의 시몬에서 비롯된 것이라면, 우리는 한 면에서 한 면에서 시몬이라는 구약의 옛사람의 이름 안에서 그러한 폭력과 잔인함을 가진 존재였으나 새 사람의 관점에서 신약의 이름 안에서 시몬은 원래 시몬이라고 하는 이름의 뜻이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들으신다, 내 기도에 응답하셨다, 그런 뜻이잖아요. 이름이 그런 뜻입니다. 그 이름의 뜻대로 하나님이 나의 인생의 응답이신 그런 존재로 새롭게 된 새 생명의 새 언약의 놀라운 영적 제사장의 가문으로 바꿔지고 새롭게 세워졌던 사람, 그게 시몬인 거예요. 그리스도 안에서 그 십자가예요. 그 십자가, 그 십자가에서 아버지가 축복한 대로 십자가에서 그 모든 것들이 이루어집니다. 구레네 시몬처럼 오늘 저와 여러분은 검은 땅에서 온 사람들이죠. 우리는 한 면에서는 하나님의, 하나님이 오늘 우리의 응답이고 또 한 면에서는 요셉을 팔아버린 악한 형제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구주에 의해서 우리 가문은 쓰임을 받고 오늘 우리의 사역을 통하여 구레네 사람 시몬의 가문이 바울을 내고 수많은 믿음의 형제를 내는 것처럼 하나님의 경륜 안에 저와 여러분이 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십자가를 통하여 구레네 시몬이 새롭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보기에는 억지로 진 십자가처럼 보이지만 그 십자가에 놀라운 하나님의 경륜이 있는 줄을 그때 그 구레네 시몬이 어떻게 알았겠습니까?
오늘 주님의 십자가에 우리의 옛사람이 다 죽고 그 십자가를 통하여 저와 여러분이 구레네 시몬처럼 위대한 가문이 우리 안에서 시작되고 세워지고 그렇게 사용될 줄 믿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할까요? 하나님, 오늘 우리가 시몬의 가문이고 내가 구레네 시몬이고 내가 야곱의 아들 시몬처럼 폭력과 잔인함을 가진 존재이나 하나님, 이 모든 것들이 십자가에서 저주를 받아 종결되고 끝나고 이제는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로 인하여 우리는 새 사람이 되고 이제 하나님이 오늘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는 하나님이 나의 응답이 되는 인생, 하나님께서 놀라운 복음의 가문으로 다시 세우시고 사용하시는 그런 삶으로 오늘 우리를 회복하여 주시는 줄 믿고 우리가 이 믿음 안에서 이 길을 걸어가는 자들이 되게 해 주옵소서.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